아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이것, 바로 춤추는 로봇입니다. 리듬에 맞춰 움직이는 로봇을 보며 아이들의 상상력도 높아지는데요. 한쪽에선 체험 활동도 한창인데요. 무엇을 만들고 있는지 다들 집중한 모습이죠.
제일 빠른 전투기를 만들고 있어요.
힘이 센 로봇을 만들겠어. 나비야.
로봇 만들기는 이곳에서 제일 인기 많은 체험거리 중 하나인데요. 로봇을 이용해 코딩 원리를 쉽고 재밌게 배울 수 있기 때문이죠.
로봇이 이렇게 움직이니까 재미있고 신기하고 이게 노는 재미가 있어요.
만드니까 신기하고 재밌어요.
덕분에 아이들 창의력도 쑥쑥 높아지겠죠. 이제 코딩은 선택이 아닌 필수. 재밌고 유익한 방법으로 코딩 교육 미리 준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코딩이 정규 과목에 편성이 됐잖아요.